권기창 안동시장이 올해 처음 시행된 고향사랑기부제의 성공적인 정착과 기부 동참 분위기 확산을 위해 열 개 자매 우호도시 및 교류 추진 도시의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권기창 안동시장은 십삼 일 엔에이치농협은행 안동시지부를 방문해 안동시와 자매결연인 경기도 이천시, 전라북도 전주시, 경상남도 진주시, 서울특별시 송파구, 종로구, 충청남도 공주시, 강원도 강릉시와 함께 우호교류를 맺은 서울특별시, 대구광역시, 그리고 교류 추진 중인 전라남도 목포시 등 총 열 개 도시에 고향사랑기부금을 기탁했습니다. 특히 기부금의 삼십 퍼센트 이내로 제공되는 답례품은 자매 우호도시의 대표 특산품으로 선택해 관내 사회복지시설 등 취약계층에 기부할 예정입니다. 권기창 안동시장은 자매 우호도시의 발전을 위해 기부를 하게 돼 매우 뜻깊고 기쁘다면서 이번 기부로 자매 우호도시와 교류의 폭을 넓히고 우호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며 상호 발전을 응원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고향사랑기부제는 지방소멸의 위기를 극복하고 지방재정 확충과 지역경제 활성화의 기반을 구축할 수 있는 좋은 제도라며 전국 각지의 오십만 출향 인사들이 힘을 모아 고향 발전의 새로운 원동력이 되어 주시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고향사랑기부제는 개인이 주민등록상 주소지를 제외한 지방자치단체에 연간 오백만 원 한도 내에서 기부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기부자는 십만 원까지는 전액, 십만 원 초과분은 십육 점 오 퍼센트 세액공제 혜택을 받습니다. 또한 기부한 금액의 삼십 퍼센트 이내에서 지역 농특산품 등을 답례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기부는 고향사랑이엠에 접속하거나 전국 엔에이치농협은행, 농축협에 방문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안동에 기부하면 고향의 사랑이 듬뿍 담긴 안동한우, 백진주쌀, 안동간고등어, 안동소주, 햄프시드, 전통장류 선물세트, 안동 한돈세트 등 스물여덟 개 품목의 답례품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한편 안동시는 시민과 직원들에게 자매 우호도시의 고향사랑기부제를 소개하고 기부에 동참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등 다양한 홍보 활동을 추진할 계획입니다.